어우, 무수가. 원래 무수가 단단한 게 맛있죠?
이리 와. 아니야, 이리 와. 아니야, 이리 와. 가만히 있어. 촬영하는
얇게 쓸게요. 얇게.
앉아. 여기 앉아.
먹으려고.
다시.
파가 너무 가늘지 않아요? 너무 얇게 쓰는 것 같은데?
아니, 그것은 소소히 행동 빠지고.
밀짚 모자 어디다 놨죠?
어?
밀짚 모자.
밀짚모자 왜 쓰, 저기, 저기도 다락에다 놨는데? 그거 왜 쓰려고?
저쪽 가서 저쪽 안
더워서?
어.
그거 쓰면 더, 더 더럽지, 지금 햇빛 들어와서.
저, 저쪽
내가 조금 이따 꺼내줄게.
다락에 있어?
응. 자기.
아, 그럼 저쪽 내가 벗어.
어르신 거야?
응.
이건, 이게 내가, 이건,
아, 너무 짧게 쓰는데? 너무 짧으면 그 금방 물러서 나쁜데.
아니야, 그건 아니야.
음, 그럼 다, 거기다 반,
응.
소금 넣고 또. 그건 뭐예요? 저, 저, 맛소금?
예, 맞어. 음. 그 다음에 돈을 가지고. 그래서 내가 미워하고,
미원통 좋네요. 누가, 누가 사줬나?
그럼 돈이 붙습니다. 그건 나는 그 보이던데, 돈 가지고 나는 뭐냐요.
어, 예?
저거야, 저거.
동치미도 물 조금 넣어야 하잖아요.
네?
물 조금 넣어야 하잖아요.
물론,
물 좀 갖고 와줘.
물론, 이 돈이 가지고, 이게 돈이 미련이 자꾸 나면, 너무 좋아. 돈이 안 나오는데, 이, 이것도 다 먹어야 뭐. 이거 물 뭐, 예, 그다 뭐, 이거 안 먹어.
여기다 놓을까요? 여기 다 볼까?
아, 이건 너무 많이,
다, 다 하면 너무 많을걸?
예, 어느 정도 넘으면 돼. 이건,
됐어요?
이건 이 야채 뭐, 이거나.
어, 금방 쓰면 되잖아.
응, 거기다 이거 배추도 물 넣어야 할걸?
여기 넣어요?
아니, 그건 됐어. 모르겠어.
배추도 안 넣는다고요? 넣어야 할 텐데.
니가 물 넣었잖아, 약하면.
음,
예, 예.
어때요, 간이요?
간 맞아.
간 잘 맞아요? 음, 미원을 조금 더 넣으시게?
이게 소금,
아, 소금 싱거워요?
소금, 아니, 연 가면 안 돼. 이건 가면 안 돼. 이건 당장 하나 지금. 저는 안 넘어.
그런 거고 내일 저기 라면 드시면 맛있겠네.
이건 뭐, 밥 같은 거, 그거, 조금만 동양 주면,
저도 간지 볼 수 있을까요?
응?
맛 좀 볼까요?
응.
맛.
방법이 자원을 보고,
예. 어르신이 담근 맛은 어떤 맛일까?
이거 먹어서, 이건 가면
음. 형님 한번 드셔보실래요?
이건
아휴, 아이고요. 아, 아유.
가면 그냥 돈 안 돼, 나빠요.
아, 날씨 엄청 뜨겁다.
안 돼, 그걸 뭐, 관만 돼.
음. 어르신은 좀 짜게는 안 하는구나. 짜게는 안 하시는데,
저는 저는 뭐,
지금 이제 조금 한번 더 담궈 놓고 봐야 되겠네.
그거는,
이거는 맛이.
그러다가 이제 소금이 좀만 더 살려 녹아야 된다.
예.
저 봐야 된다.
음.
이, 이것도 뭐 봐야 돼.
음.
이거 뭐 보세요. 그거.
이것만 맛있을 것 같아요.
이거 뭐 보세요. 이 간이 맞다고.
예.
이게 다 보나.
간 보실래요?
이거 뭐 봐요. 간장
형님 간 보실래요?
날씨.
내려, 아유.
먹어보면. 간만 돼.
음.
나, 적당히 안
음, 음, 이제 맛이 난다.
이건 간장찌개인데 이건 지금 맛있어.
음. 선생님, 이거 한번 드셔보실래요? 아, 괜찮으세요? 맛있어요. 맛있어요. 저도 입맛에 맞아요.
그때까지
음. 예, 이제 순이 죽으니까 맛있네. 예. 아이고, 고생.
지극히 당 지금.
내일 모레 드셔요. 라면 끓일 때. 예.
오단 너희 집안은 뭐래.
예. 예, 예.
너무 들어가지.